네, 오늘은 아우디 Q5 스포트백 45 TFSI 컴포트 사양을 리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디자인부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시기에 어떤 것 같아요?
사실 아우디가 조명 회사니까 조명은 되게 잘 만든다고 생각은 하죠.
네. 그릴은 컴포트 사양이라서 좀 SUV스러운 느낌이 강조된 것 같아요.
그릴이 이제 S라인이 들어가니까 좀 디자인을 원하시면 한 단계 위를 선택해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은 들긴 합니다.
네. 그래도 낮은 트림이라서 약간 가벼운 느낌을 주기보다는 좀 컴포트? 진짜 말 그대로 SUV나 느낌을 좀 강조해 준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우디라서 디자인은 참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이 차는 스포트백이니까 사실 뒷모습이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싶은데, 스포트백이 이제 옆에서 봤을 때 뒤에 루프가 꺾여 있는 세단처럼 루프가 되게 꺾여 있거든요.
확실히 아우디가 저런 라인 같은 거 되게 잘 깎는 것 같아요.
그쵸.
해치백이랑 쿠페 그 어딘가에 라인이 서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좀 SUV 같은 공간감도 이 각도를 좀 줘서 살리고 라인을 쿠페처럼 내려서 좀 스타일도 같이 살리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확실히 어쨌든 이 차종이 파생 차종이긴 하는데 오히려 순정 모델인데 되게 자연스럽게 C필러가 잘 꺾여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보시면은 아우디가 디테일이 진짜 좋다고 느끼는 게 여기가 딱 보넷이 꺾이는 parting 라인인데, 보통 차들은 이게 보넷 위를 가르면서 이게 좀 보기가 안 좋거든요. 되게 흰색 차량 같은 경우는 특히 분할선이 막 강조되는데 얘는 이렇게 측면으로 덮듯이 디자인을 해가지고 좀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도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네.
보닛이 저렇게 캐릭터 라인이랑 연결돼서 꺾이다 보니까 네,
네. 말씀처럼 캐릭터 라인이랑 일관되게 이 parting 라인을 구현해가지고
마치 clamshell 보닛 넘어갔나?
네. <laughs> 비슷한 형식인 것 같고, 또 어쨌든 이런 디자인이 위해 요소가 되는 거를 일체화시켜서 오히려 디자인 요소로 사용한다는 게 되게 참신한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Clamshell 보닛 같은. 네, 그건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laughs> 확실히 뒤에서 보는 게 더 예쁘네요.
네.
라인 자체가 되게 샤프하게 돼 있어가지고 쿠페 이 디자인이랑 어울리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 여기 테일 램프 디자인이.
네, 저는 뭐 요즘 추세가 이게 한 줄로 이어지는 거기는 한데 뭐 아우디는 워낙 디자인 잘하니까 굳이 그렇게 안 했어도 저는 충분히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네, 크롬바도 마감이 참 잘 돼 있어가지고
맞아요.
이대로 중후한 느낌도 들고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범퍼도 디퓨저가 되게 멋있게 강조가 되어 있어요. 오, 전동식으로 트렁크가 라인이 되게 신기하게 꺾여 있네요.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트렁크가 아우디 차들은 통짜로 열리잖아요.
네. 네.
여기까지. 그래서 이 하단부에 램프가 한 쌍이 더 구현이 돼 있다고 해요.
아, 네. 이쪽에.
네, 거기에 하나 더 구현이 돼 있다고 해요.
아, 네.
뭐 안전상 램프를 하나 더 넣었는데 원가 절감을 할 수도 있었지만 뭐 디자인 때문에 원가 좀 올라가더라도
아, 좀 깔끔한 형태를 위해서.
네, 그런 걸 선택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트렁크도 엄청 깊게 돼 있네요, 생각보다. 이 폭이 되게 깊고 쿠페라 해서 그렇게 좁은 느낌이 들지가 않는 것 같아요. 네, 따로 <laughs> 넓은 공간이 구현되어 있진 않고. 네, 일단 뒤는 다 살펴본 것 같고, 휠은 몇 인치였을까요? 써있을 텐데.
프리미엄 22.
아, 네. 19인치라 써있네요. 이 도어 캐치가 되게 신기하게 열리네요. 위아래로 올라오듯이.
아,
네. 일단 실내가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가솔린이라 되게 시동 걸 때도 진동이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 편이네요. 혹시 이 차를 타고 오셨는데 오시면서 실내 디자인에서 좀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래도 당시에는 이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가 유행이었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유행인데 이제 또 화면도 큼직하게 당시 기준으로는 좀 큼지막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아, 아, 네.
그래서 좀 시야가 시원했다.
아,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가능했다는 거.
네.
그래서 티맵으로 길 안내를 받고 왔는데 무선으로 되다 보니까 확실히 편했고, 저는 또 시내에 뭐 선이 있으면 돼요.
아, 네. 아,
클러스터를 되게 처음부터 썼잖아요.
네. 아, 버추얼 콕핏.
네.
아, 네.
그것도 되게 테마가 어두운 색 위주잖아요.
네.
그래서 눈부심이 좀 덜하고 시인성은 좀 눈에 피로감이 좀 적다는 거?
아, 네요. 크루즈 컨트롤이 여기에 있네요.
네, 그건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설정이 돼 있다고 해요.
네. 아, 조작성이 이게 더 편리하게 되나 봅니다.
네, 익숙하면은 그게 편한 것도 편한 건데 핸들에 리모컨을 넣게 되면은 주행 중에 저거를 보고 뭐 어떻게 하면은 좀 운전에 방해가 되는 그런 게 있다고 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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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직감적으로 할 수 있게.
네,
아, 약간 깜빡이 키듯이.
네, 그렇게 그거를 노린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어쨌든 이게 추가되면서 여기도 깔끔하니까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얄쌍해졌죠, 지금 리모컨이.
네. 그래가지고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나고 약간 이 스포티한 느낌이 있네요.
네,
여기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는데 조수석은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안 들어가면 안 찍어.
<laughs> 컴포트 트림이라 빠지는 것 같습니다. 거울 조절하는 게 여기 있고, 여긴 이제 헤드램프 그리고 시동 버튼이 여기 있었고, 이제 차량 조작은 다 이쪽에서 터치로 진행할 수가 있네요. 쿼트로 로고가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죠?
Ambient light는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아, 네. 개별 설정도 가능하네요. 색상이 많진 않은데 들어가 있으니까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아우디는 기어 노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조금해서
그리고 레버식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개방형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게 armrest 조절이랑 같이 기능을 겸하고 있어서
Armrest는. 하고 네, 이쪽 아래에 컵 홀더가 있고, 여기는 무선 충전도 되나 보네요.
네,
아, 되게 신기하다. 바로 뒤에 한번 살펴보시면 돼요. 일단 콰트로라서 여기는 후륜구동처럼 많이 올라와 있네요.
헤드룸은 어때요?
일단 제가 키가 170이라 좀 작은 편이긴 한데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여유로운 느낌이고, 여기 썬루프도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시야가 좀 트여있는 느낌 들고, 뭐 솔직히 여기만 앉아서는 쿠페라는 걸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얘가 파여있는 대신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어서 가운데 의자는 좀 앉기 힘들 것 같고, 대신 이제 느껴진 단점은 공간보다도 이 헤드레스트가 엄청 작게 되어 있네요.
음, 아, 혹시 높이 조절은 혹시
여기가 타이트해서 그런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이 형태 자체가 너무 작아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맞춰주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아,
폴더가 있고 여기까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네.
하고 독립공조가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에. 하고 열선하고 에어벤트하고 여기 그 선 visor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윈도우도 원터치로 들어가고 생각보다 2열이 엄청 편리한 편인 것 같네요.
이거를 패밀리카로 사용하는데 막 우리가 이거 그러진 않을까요?
키 때문에 불편함이 걸리지 않으면은 패밀리카로 선택하지 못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차가 마음에 든다면은 큰 리스크를 감내하지 않고도 선택해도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바로 주행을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주행을 한번 해보고 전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해서
네.
뭐 초보자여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크기가 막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 HUD도 들어가 있네요.
그쵸. 네, windshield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저는 아까 컴포트 entry trim이라 해서 HUD는 빠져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저도 살짝 의외이긴 했어요.
<laughs>
꽤 옵션이 좋아요, 생각보다. 고급 사양들은 좀 들어가 있는 느낌이 있어요.
네. 조수석은 전동 시트인가요?
네, 맞아요. 전동 시트.
아, 네. 나오면서 승차감을 좀 느껴봤는데, 네, 좀 딱딱한 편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차가 보기엔 되게 가벼운데, 아, 가볍다 해야 되나?
네.
약간 날렵하게 생겼는데 승차감은 되게 묵직한 차량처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아우디가 저는 제 기준에서 생각했을 때는 아우디와 독삼사 중엔 제일 좀 부드러운 편이었거든요.
네. 네. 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네. 좀 이제 주행성 막 그런 거 원하면 BM 가는 게 맞고,
네. 약간 균형이 제일 중시 여기는 것 같아요.
네.
약간의 스포티함이랑 약간의 편안함으로.
좀 이제 무난하게
전방에
네.
여럿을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제한 속도를 준수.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스포트백이라 그런지
네.
Q5를 제가 타보진 않았는데 좀 이 차는 딱딱하게 세팅된 것 같아요.
네.
약간 차이를 좀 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Q5 일반은 안 타봤고 Q4를 타봤는데 걔랑 비교해도 승차감이 더 좋은 거는 Q4.
네. 네. 음. 아, 네.
근데 제 기준에서는.
네, 이게 SUV다 보니까 좀만 세팅 잘못해도 고속에서 막 롤링이 막 심하고 그럴 수 있어서 그럴 바에야 그냥 안정적인 세팅으로 가자 싶어서 세팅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죠. 맞아요. 네.
자, 엔진은 2.0 터보 들어가겠죠?
네, 45 TFSI 2리터 터보 265마력에 37.7 토크, 제로백 6.1초,
네. 아, 고, 6.1초.
그리고 연비 10.2km.
아,
근데 제가 지금 차를 받아서 여기 촬영지까지 오는데 평균 연비가 14.8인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
강남에서 의정부인데
네.
뭐,
어쨌든 사륜 구동이 2.0 가솔린의 SUV인데 10.1이면은 나쁜 연비는 아니네요.
네. 저는 오히려 괜찮다고 봐요.
아, 네. 전반적으로 고속주행에서 직진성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우디가 전륜구동 기반이라고 하는데 이 차 어쨌든 후륜이 들어가 있고 또 변속기를 세로로 배치하는 방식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직진성은 진짜 뛰어난 것 같습니다. 살짝 토크감 한 번만 느껴볼게요. 모드를 다이내믹으로 하면은 핸들이 좀 무거워지고
오, 좀 묵직해진다, 이거.
지금 뒤에 차가 없으니까 살짝 감속을 했다가
네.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확실히 지금 속도가 중속 이상에서도 가속을 했는데 탄력이 되게 잘 붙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좋은데? <laughs>
보통 차들은 딱 밟으면 약간 좀 굼떴다가 나가는데 참 바로 반응 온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쵸. 이게 터보렉이 좀 많이 억제가 돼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차가 없어서 안 울리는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깜빡깜빡거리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마음에 들었어요.
네. 네.
좀 확실하게 알려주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저도 아까 운전하면서 말은 못했는데 되게 좋게 보였습니다.
네.
지금도 차 지나가니까 <laughs> 네, 그렇게 경고를.
이렇게
네.
되게 괜찮아요. 아, 좋아요, 되게.
네. 이게 상대적으로 막 소리가 큰 느낌은 아닌데 소리가 되게 듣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좀 이제,
약간 카랑카랑한 느낌이고 음색이 좋다 해야 되나?
그쵸. 목소리 좋죠.
네. 막 울림통이 좋진 않은데 <laughs> 음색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되게 잘 만들긴 해요.
네.
스포트백이 영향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뒤쪽에서 들리는 소음은 되게 잘 억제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굳이 따지자면 A pillar 쪽 소음이 약간 유입되긴 하는데 그거 빼고는 아우디답게 정숙성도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제가 얘기한 거 안 넣으셔도 되는데 이게 어쩔 수 없대요, SUV들이.
네. 아, 네.
차 서비스 센터 가갖고 물어봤어요. 왜 이러냐고.
네.
어쩔 수 없대요. 그냥 동급에서 기대할 수 있는 딱 그 정도 수준.
네. 진짜 엑셀 반응이 되게 경쾌해서 저는 이 점이 되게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
맞죠? 얘는 제가 판매량을 조사를 해봤는데 다나와에서 조사를 했거든요.
네. 네.
거기서 보니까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판매량이 되게 비등비등해요.
아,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가솔린으로 수요가 넘었다고는 하지만 디젤의 효율도 뭐 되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고,
네. 아,
Q5 같은 경우는 트림 구성 보면 디젤은 40TDI인데 가솔린은 45 TFSI잖아요.
네. 네. 아, 출력이 좀 더 높게 세팅이.
네, 이제 트림상 이제 가솔린이 한 단계 윗급이다 보니까
아, 네. 아, 그럼 약간 효율성을 중시하기면 디젤로 가고, 좀 더 프리미엄한 걸 노리고 싶다면은 가솔린으로.
네, 네, 제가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아, 그렇게 트림이 구성되어 있는 느낌이네요.
네,
지금 다이내믹인데 그래도 핸들이 그렇게 무겁진 않네요.
네, 딱 여성분들도 좀 소화할 수 있는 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스포츠가 확실히 그렇게 하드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대신 경쾌한 느낌이 확실하다 해야 되나?
네,
딱 그런 말 그대로 스포츠보다는 진짜 다이내믹한 느낌이, 이게 딱 실는 디자인도 에어 벤트 때문에 조금 아날로그한 느낌이 드는데 그거 빼면 되게 깔끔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뭐 풀 체인지 되면 얘도 달라지겠죠, 지금.
네. 회전 반경은 되게 딱 적당한 수준이에요.
네, 되게 조향이, 네,
언더도 아니고 오버도 아니고. 사실 이 정도 소음이면은 지금 이렇게 테스트를 하니까 좀 체감이 가는 수준인데 노래를 틀면은 그냥 안 들릴 것 같아요.
네. 저도 노래 틀면서 왔는데 그때는 안 들리긴 했어요.
네.
노래를 딱히 크게 트는 편은 아니긴 한데 노래 틀면은 안 들리긴 해요.
네. 그냥 정숙한 SUV. <laughs> 꺼놨는데 한번 켜보고, 네, 일단 완전 조용한 상태가 됐는데,
그쵸? 네. IS는 이게 장점이죠.
근데 이제 이런 차들이 특히 디젤이 재가속할 때 엄청 불쾌할 수 있는데, 좀 부드럽게 걸리는 편이긴 하네요.
아, 맞죠.
가솔린이라.
역시,
ISG는 기본값이 켜져 있는 건데
음,
이 정도면 진짜 굳이 ISG에 대한 불만이 없을 것 같네요.
그쵸.
제동감도 되게 균등하게 되어 있네요.
네. 음, 막
어떤 차종들은 막 몰려있고 그러는데 담력이.
그런 차들 있죠.
네. 이 차는 딱 그냥 타자마자 적응할 필요도 없이 그냥
네. 음, 뭐, 그대, 괜찮은데?
좀 가속 살짝 해보고 지금 40km인데
네. 어, 이 정도면?
아, 네. 출렁출렁 하면은 넘고 나서 계속 이게 약간 진동이 울리는데
네. 맞아요.
이거는 한번 쿵 하면서 약간 위로 밀어준 느낌이 나는데 그 이후로는 바로 제자리 찾아오니까 이 방지턱이 좀 상태가 안 좋거든요.
네. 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앞으로 맨날 여기 한번 와야겠네.
아, 네, 딱 잘 잡아주네요.
네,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자리는 잘 잡아주네요.
그쵸. 와, 씨, 이런 데가 있어.
버스가 <laughs> 바퀴를 좀만 펼쳐줘야 되는데.
여기 충분히 이쪽으로 조금 더 오셔도 돼요.
조용하면 네.
네.
센서 덕분에 <laughs> 위험하지 않게 나왔습니다.
어,
확실히 지금 다이나믹 모드고 오르막이 나오니까 조금 더 카랑카랑한 사운드가 유입되네요.
네. 네. 음,
이게 진짜 소음이 방음 처리가 안 되어 있다기보다 타이어가 되게 하체가 딱딱하게 세팅되어 있으니까 충격으로 올라온 소음이 살짝 있는데 그건 뭐 에어서스가 아닌 이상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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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SQ5가 엄청 평판이 좋더라고요.
가성비가 되게 좋대요.
네. 그 모드에 따른 차이가 진짜 확실하다고.
네. 사실 SQ5를 타보고 싶긴 한데, 그거는 시승은 둘째치고 그냥 길에서 보는 것도 힘드니까.
네. <laughs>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맞아요. 전시차는 몇 번 봤는데.
노면이 살짝 얼어있는데 사륜이라 딱히 두려움 없습니다. <laughs>
아, 스포츠에서는 RPM은 좀 높게 쓰네요.
네. 사실 RPM을 그렇게 높게 쓰는 느낌은 아직 없어서 엑셀을 막 깊게 안 밟았으니까
네. 음. 이야, 씨.
한 4000 정도에서 변속을 하는데
음.
수동으로 하면은 이제 2단에서
야,
1000까지 계속 물어주네요. 아, 7000까지는 물어주네요, 차가.
씨, 2리터가 이러냐? 씨.
이게 승차감 일반 모드에서는 묵직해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었는데 다이내믹에서는 진짜 경쾌한 느낌이 드는 게 가볍다?
네. 네.
딱 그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컨트롤에 부담이 없다는 뜻이니까 뭐 대중적으로 타기에는 저는 뭐 A4, Q5, 뭐 Q3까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진짜. 이게 차종마다 스포츠를 하면 거의 약간 무거워지는 느낌이 더 세지는데 근데 오히려 더 경쾌한 느낌이 드네요.
네. 그쵸. 다방면으로 되게 균형 잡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약간 진짜 직선 구간이라서 가속을 한번 저희 짐이 다 날라갔는데 그 정도로 토크를 잘 올려주네요.
네.
딱 가벼운 느낌이 <laughs> 드시지 않나요?
가볍진 않은데요?
<laughs> 그런가요?
아니, 조수석에서 탔을 때는 가볍지는 않고 좀 이제,
네. 좀 폭발적인 느낌?
네, 좀
<laughs>
바로바로 튀어나가는 느낌.
네.
일단 렉 같은 거는 안 느껴져요, 저는.
아까 처음에 제가 <laughs> 변속을 잘못해가지고 한 번 붕 떴는데 그 이후로 진짜 끝없이 밀어주네요, 차가.
예. 아, 렉 같은 거는 진짜 억제 많이 된 것 같고.
네. 시속 100km까지는 3단으로 습니다. 일단 지금 1시간가량 차를 타봤는데 네. 타면 탈수록 더 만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뭐 평가를 하겠다고 좀 딱딱하고 좀 소음도 좀 있는 것 같다 그랬는데 이제는 적응이 됐고,
네. 네. 대중적으로 입맛 맞게 조율한 게 이제 이 정도 A6, Q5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확실히 진짜 부담 없이 탈 수 있겠네요, 차를.
네.
핸들도 어쨌든 승차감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러워서 가벼워가지고 이런 꼬불꼬불한 길에서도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운전해도 <laughs> 피로가 없고, 아까처럼 이제 다이내믹을 키고 좀 밟는다 싶을 때는 또 가감없이 출력을 내주니까 나름 긴장감도 생기고.
네. 그렇죠. 네. 그쵸. 저는 또 이 의자도 꽤, 네.
네. 아, 시트가 되게 편하다고.
이게 의외로 꽤 편해요. 생긴 거에 비해서는.
아,
그냥 일반적인 시트일 것 같은데
네.
막상 오래 앉아 있어도 이제 피로도가 그렇게 안 쌓였다는 거.
아, 네.
뭐 앞으로 더 많은 차들.
네. 좀 더 많이 타보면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게 있어야 말을 더 잘할 것 같고,
맞아요.
여기 흰 실선이니까.
네.
네.
아, 이렇게 좋다.
디자인이 참 예뻐요. 거기서 점수를 먹고 들어가고, 네, 뭐 승차감도 되게 균형미가 있고, 옵션은 엔트리 모델이라 조금 부진할 수 있는데 운전석 입장에선 크게 부족한 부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 조건만 잘 맞으면은 선택했을 때, 선택할 때 고민은 많이 될 수 있어도 선택하고 나서 후회는 안 될 것 같아요.
사실 계속 운전하시면서 그냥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두 번째로 잘 팔린다고 해요.
이게 사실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신차 느낌이 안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대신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품질이 검증됐다는 거를 반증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맞아요. 저도 그래서 저희 집 차를 살 때 단종 직전에 스포티지를 샀는데 이제 저처럼 무조건 차에 큰 돈 쓰기 싫다, 품질을 좋아야 된다 그런다고 하시면 저는 Q5 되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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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에 어떤 차 타실래요?
다음에 이제 <laughs> 네.
녹차?
다음에도 SUV 차종 중에 한번 타보면은 조금 더 비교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다음에도 SUV를 한번 차량 협조해서 또 영상 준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찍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사진 정도 찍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고생하셨습니다.